자, 에이치엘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새벽 빵빵시 오십일 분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새벽 시간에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겠죠? 자, 오늘 크리스마스예요. 성탄절. 자, 쉬는 날입니다. 자, 쉬는 날에도 우리 가족분들이 물론 즐거운 성탄을 또 보내시겠지만 틈틈이 시간이 나실 때 딱딱도사의 영상을 또 보시면서 또 중요한 내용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이 새벽에 보통 딱딱도사가 영상을 촬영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감미로운 목소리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새벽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새벽에는 이제 층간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죠? 층간소음이 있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감미롭게 대화하듯이 좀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단지 뭐 제 감미로운 목소리만 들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제가 새벽에 또 촬영할 때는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들을 가져올 때가 있어요. 그죠? 평상시 같지 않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만 새벽에 브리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은 이 트럼프 정부와 관련해서 지금 트럼프가 에프디에이의 이 사무국장, 에프디에이 국장이죠. 에프디에이 국장이라는 건 누구예요? 이 에프디에이 국의 그냥 장이에요. 대빵. 그죠? 그러니까 최고 지휘자를 새로 선임하겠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국장이 이제 바뀔 겁니다. 누구로 바뀔 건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에프디에이 국장이 바뀌는 게 앞으로의 에이치엘비와 얼마나 큰 연관성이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들을 제가 전부 다 가져왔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유튜버들이 이런 내용들을 잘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얘기하지 않을까요? 모르기 때문이에요. 모르기 때문에. 그죠? 그냥 이 바운더리를 넓게 보고 다방면으로 분석해야 되는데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맨날 그냥 에이치엘비, 씨엠씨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없냐, 새로운 소식 없나, 이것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보는 게 맞긴 하지만 여기에만 꽂혀 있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에이치엘비가 앞으로 이십사 년 이제 끝났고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저는 이 삼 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빅파마가 될 수 있냐 없냐, 그죠?
빅파마 기업이 될 수 있냐 없냐를 결정하는 시기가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삼 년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 그 시기에 에이치엘비가 이 트럼프 정부의 어떤 그 에프디에이 환경에서 신약 허가를 도전한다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그랬을 때 에이치엘비가 얼마만큼의 어떤 좋은 환경에서 신약 허가를 도전할 수 있는지를 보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새벽이지만 어, 차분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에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딱딱 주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이 새벽에도 고생하고 있는 딱딱도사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요새 이 새벽 브리핑을 또 다시 촬영하고 있어요. 그죠? 꼭두 새벽 브리핑 제가 또 올려드렸었죠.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에. 자, 이렇게 새벽 방송을 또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왜 열심히 또 하고 있냐면, 원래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떠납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은퇴를 하려고 했었죠. 그죠? 잠시 말씀드리면 은퇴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후회해요. 이렇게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 후회합니다. 이렇게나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결정을 잠시나마 하려고 했던 거에 대해서 후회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때 영상을 올렸을 때 우리 가족분들이 저한테 떠나지 말라, 음, 끝까지 함께하자, 댓글이 백 개 정도 달렸어요. 그죠? 조회수도 막 일만에 가까이 나오고 댓글이 백 개 정도 달렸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우리 가족분들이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애정과 분석력이 월등하십니다. 분석력이 월등하다. 늘 건강하고 복 받으세요. 하시던 일 계속하시고 서운한 마음 내려놓으세요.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화이팅! 그죠? 딱딱도사님 항상 들으면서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 신경 끄시고 계속 부탁드립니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최고입니다. 딱딱도사 하트. 그죠? 늘 도움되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방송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떠나지 말라고 저한테 계속 이렇게 응원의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 그죠? 이렇게 뭐 고민 말고 시원하게 잘 가시오. <laughs> 잘 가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은퇴하라고. 그죠? 근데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에이치엘비 종목 브리핑은 일 인자로 인정한다. 끝까지 같이 갑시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달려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새벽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제가 이런 영상을 이제 은퇴할까 말까 이런 고민을 했었던 이유가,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가끔씩 이제 추천주 보내준다고 이제 문자를 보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문자를 이렇게 욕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어요. 욕 문자. 아무래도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못 올라가니까, 그죠? 계속 이런 힘든 시간을 보내니까 이럴 때일수록 이런 문자들이 조, 종종 들어옵니다. 욕 문자가. 주가가 떨어지는 게 제 잘못이 아니지만 안티가 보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을 그만 촬영하게 하려고 세력들이 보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욕 문자가 와요. 제가 이런 것들을 받아보면서 제가 무료로 사실 이렇게 책임감 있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내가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이거 영상을 찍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었던 거고, 근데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제가 어, 우리 가족분들 말씀대로 무시하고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가족분들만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제가 대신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원래 은퇴하기 전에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했었어요. 이게 뭐냐면 은퇴 전에 진짜 제가 원픽으로 뽑는 종목을 저를 끝까지 지지해 주신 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가자. 에이치엘비 영상을 그만, 그만 촬영하더라도 이런 마음을 먹고 이 종목을 준비했는데 사실 은퇴는 안 하게 됐죠. 안 하게 됐지만 이 종목은 제가 그대로 드릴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연말 선물 같은 느낌으로. 그렇죠? 자, 이 종목은 제가 진짜로 올해 뽑은 종목 중에 올해 제가 좋은 종목들 많이 뽑아드렸죠. 많이 뽑아드렸지만 올해 뽑은 종목 중에 가장 좋은 종목이다. 물론 에이치엘비도 가장 좋은 종목에 속하지만 제가 공개하지 않은 종목 중에서는 가장 좋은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엘엔지 수혜주를 제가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명령 관련주로 준비했어요. 총 다섯 글자의 종목명 땡땡땡땡땡 가지고 있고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주가가 강하게 올랐다가 주가가 강하게 다시 빠졌고 지금 이 박스권 자리에서 쌍바닥 패턴이 나와줬어요. 보시면은 쌍바닥의 패턴을 만들고 이 쌍바닥의 이 지점을 뚫어내는 자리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이탈했지만 다시 재돌파하면서 파동을 갑자기 세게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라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수급까지 정확하게 실려줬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더 뜨겁고 집요한 트럼프 이 점 영이 온다. 트럼프 취임 시에 즉각 시행할 예상 행정명령이라고 돼 있죠. 그죠? 자, 예상 행정명령 뭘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즉각 시행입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트럼프가 취임했을 때 여러 가지 정책 수혜주들이 있죠. 그 중에 즉각 시행할 행정명령이다. 이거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네 가지의 즉각 시행 대상이 있는데 관세, 이민, 에너지, 사면이 있어요. 자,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드릴 선물 같은 종목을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조금만 더 보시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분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 관세랑 에너지가 중요하죠. 이민이랑 사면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저희랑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럼 관세는 이제 중국에다가 관세를 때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를 받기 때문에 그런 어떤 호재가 있어요. 근데 관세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 당장 중국한, 중국한테 관세를 많이 때린다고 해서 당장 우리나라 기업이 바로 수혜를 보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에너지 같은 경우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에너지 쪽을 보고 있다. 엘엔지 수출 중단 해제. 액화천연가스는 바이든 정부에서 원래 수출을 중단했었던 항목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 수출 중단을 규제를 풀어버렸어요. 규제를 푼 순간 어떻게 돼요? 호주 우드사이드, 트럼프 등판 대비 미국 엘엔지를 투자 확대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벌써 호주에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우리나라는 안 움직였을까요? 우리나라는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죠? 자, 아직까지 엘엔지에 대해서 수출 제한이 풀린 게 아니에요. 트럼프가 당선되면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하죠. 아, 당선은 이미 됐고, 그죠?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할 때 그때 이거를 즉각 시행할 거라는 거예요. 즉각 시행. 즉각 시행 대상에 포함이 됐어요. 액화 천연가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벌써 이티에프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미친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 자, 이런 얘기 잘 안 하지만 이거 진짜 미친 거라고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이티에프는 펀드예요. 그죠? 자, 펀드를 언제 만들었어요? 십이월 십일 날 만들었어요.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에 만들었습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자, 바이든 정권 때는 이 액화천연가스에 대해서 수출 제한을 했지만 트럼프 정권은 달라요. 이 액화천연가스를 다 개방을 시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국의 천연가스, 액화천연가스라든지 이런 천연가스를 투자하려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펀드 상품을 만든 거예요. 언제? 얼마 전에, 일주일 전에 만들었다고요. 십 일 전쯤에. 이해가 되셨어요? 이 주 전이죠. 이 주 전. 자, 투자자가 많이 몰릴 걸 예상한다는 거는 결국에 지금 액화천연가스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파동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지만 아직까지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있죠. 제가 이거 얘기한 지 삼 일밖에 안 됐습니다. 이야기 꺼낸 지. 지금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 딱딱도사를 끝까지 또 지지해 주신 에이치엘비 주주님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연말 선물이고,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일 팔이팔일 제 번호로 딱딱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딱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저를 지지해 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매매 전략까지 자세하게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딱딱이라고만 저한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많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선물 같은 종목을 받아가세요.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굳이 지금 뭐 에이치엘비 투자하느라고 나는 매수할 돈이 없어요, 나 지금 자금이 부족해요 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꼭 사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린다고 해서 꼭 사야 되는 건 아닙니다. 딱딱도사가 추천한 종목이 어떻게 잘 가는지 구경하셔도 돼요. 종목을 받아놓고. 이해가 되시죠? 자, 오늘 제가 새벽이다 보니까 목소리를 좀 더 낮춰서 할게요. 점점 하다 보면 목소리가 높아지는데 이게 층간소음이 요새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긴 한데 신축 아파트여도 층간소음이 있더라고요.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 층간소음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예의상 차분하게 좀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뭘 말하려고 했지? 어, 어, 이 주가 빠진 거는 오늘 영상에서 다 풀었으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게 중요해요. 트럼프 이 기 정부 출범 득 볼까? 에프디에이 허가 기대라는 내용이 있죠. 그죠? 자, 트럼프 이 기 정부에서 뭐가 바뀌냐면, 자, 트럼프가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국장으로 이십이 일에 마티 마카리 존스 홉킨스대의 외과 전문의를 지명했다. 그죠? 지명했다라는 거예요. 자, 트럼프는 지금 국가기관이라든지, 그죠? 국가기관이라든지 주요 정책들을 결정하고 모든 기관들의 관계자들, 기관들의 우두머리를 싹 다 교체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에스이씨 위원장이 바뀌었죠. 그죠? 기존의 겐슬러 의장이, 겐슬러 의장이 사임을 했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에프디에이도 국장이 새롭게 바뀝니다. 자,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국장은 뭐예요? 이 에프디에이의 우두머리예요. 가장 높은 사람. 자, 이 사람을 바꾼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티 마카리는 어떤 사람인가? 과학적 근거 기반의 허가 규제를 지지하는 등 대형 제약사, 바이오텍에 대해 좀 더 우호적인 입장을 가진 인물이다. 자, 자 그러면 대형 제약사와 바이오텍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아니라는 거죠. 왜? 과학적 근거 기반, 즉 임상 결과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 내용을 좀 더 이해를 도와드리면, 자, 여기 있죠. 마티 마카리라는 인물은 관료주의자다. 따라서 임상 시험 과정을 통해 약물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며 실험적 치료제에 대한 새로운 적응증 승인을 빨라질 것으로 예상했다. 이게 중요하죠. 뭐라고요? 임상을 통해서, 임상시험 과정을 통해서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이 약물에 대해서 승인하고 적응증에 대해 승인을 빨리 하고 새로운 약물에 대해서 빠르게 빠르게 신약 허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좋은 임상 결과만 가지고 있다면은, 그죠? 좋은 임상 결과만 가지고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 쓸데없는 절차로 인해서 시간을 끌리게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모든 치료제는 임상 결과가 증명하는 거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하고 있는 관료주의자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마티 마카리라는 인물이 지금 새로운 국장으로 트럼프의 에프디에이 commissioner 지명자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국장으로 선임이 될 겁니다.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 전에 선임이 되든 그 직후에 선임이 되든 조만간에 선임이 될 거예요. 그럼 마티 마카리가 선임이 되면 지금 신약 허가를 앞두고 있는 약물들 중에 임상 결과가 좋았던 약물들은 신약 허가를 앞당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즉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에프디에이 간암 일 차 치료제에 대한 어떤 승인이 굉장히 뭐예요? 빵끝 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죠? 빵끝 웃을 수 있다. 그죠? 한번 웃어보세요. 다들 다 같이 한번 웃어볼게요. 웃으면 복이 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에이치엘비가 정말 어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저도 힘들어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영상 계속 촬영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신도 안 나고. 근데 저는 중립의 입장에서 또 우리 가족분들에게 팩트 분석을 도와주는 사람으로서 주가 떨어진다고 해서 영상 안 찍어버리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에이치엘비는 진짜 답이 없는 종목이면은 팔고 나가라고 할 거예요. 저는 솔직한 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답이 없는 종목이면은 이 종목 왜 투자하냐, 팔아라 이랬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죠. 에이치엘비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고 우리 딱딱 주식의 주력 종목으로 제가 끌고 가는 이유는 이 에이치엘비의 이 재료 자체는 지금 현재 단계에선 문제가 없다. 본질적인 문제가 없고, 그리고 다만 기간적인 문제가 있을 뿐이지 승인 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지만 저는 이 에이치엘비가 승인이 났을 때, 또 씨엠씨가 통과가 됐을 때 분명히 통과와 승인 과정에서 주가를 우상향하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기존의 신고가였던 십이만 구천 원짜리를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 자리가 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국장이 일단은 새롭게 선임을, 선임이 되기 때문에 이 마티 마카리라는 인물이 선임이 되면서, 그죠? 이 과학적 근거의 어떤 임상 결과가 좋은 기업들이 신약 허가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 여기 써있죠. 신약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 절차를 뭐라고 써져있죠? 간소화해서 신약 개발 기간을 단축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혁신적인 치료제의 출시 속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써져 있죠. 혁신적인 치료제 뭐예요? 뭐죠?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이미 미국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까지 받았습니다. 희귀의약품. 그리고 혁신치료제, 혁신신약 어디서 들어봤죠? 얼마 전에 나왔던 에이치엘비의 담관암 치료제. 뭐였죠? 알엘와이 사공공팔. 그죠? 새롭게 개발한 알엘아이 사공공팔. 혁신신약으로 에프디에이에서 등록이 됐어요. 임상 이상만 끝나도 조건부 승인을 받을 수 있게 해놨고, 내년 상반기 때 엔디에이 신청을 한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된 릴레이 테라퓨틱스라는 기업과 함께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혁신 신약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지금 신약들은 희귀 의약품, 혁신 신약 이런 타이틀을 다 달고 있어요. 그렇죠? 임상 결과도 뛰어나고요. 그래서 트럼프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 바이오 기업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새벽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내용만 말씀을 좀 드릴 거고 핵심적인 내용들을 딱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가 이 차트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지금 에이치엘비는 글로벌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글로벌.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지금 뛰어놀 무대는 당장은 미국이죠. 그 다음에 또 유럽이 되겠지만 일단 그러면 유럽이 아, 아니라 미국. 그렇죠?
다음엔 유럽이 되겠지만 미국에서 지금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미국의 특히나 에프디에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거를 딱딱도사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저를 끝까지 믿고 지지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에이치엘비에 대한 어떤 결과로도 도움을 드리겠지만 에이치엘비를 도와드리면서 또 이렇게 마지막 선물 같은, 이제 마지막은 아니죠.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선물이죠. 어떻게 보면 연말 선물 같은 엘엔지 수혜주를 준비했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 즉각 시행할 행정명령 관련주 딱 한 종목을 뽑아왔고요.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고 오백 퍼센트 상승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일 팔이팔일 번호로 딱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제가 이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해가 되셨죠? 딱딱이라고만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종목을 문자로 드리고 매매 전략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도 이 트럼프 에프디에이 새로운 국장 마티 마카리 관련해서 새벽에 또 브리핑 내용들을 다 올려드렸습니다. 실시간으로. 그죠? 즐거운 성탄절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위에도 올려보시면 에이치엘비 관련된 분석들이 지속적으로 나가고 있고요. 그죠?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이런 분석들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칠 분, 어제죠? 어제 장중에도 장중 브리핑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 지금 우리 가족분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어떻게 입장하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자, 보시면 제 영상에 이렇게 댓글을 제가 남겨놨어요. 댓글. 댓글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영상 이 정보란에도 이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여기에도 제가 남겨놓을게요. 이 안에도. 이 더보기란 정보란에도 이 입장 방법을 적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입장 링크를 먼저 클릭하시고, 클릭하시고 여기 조인 채널 버튼 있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조인 채널 버튼 눌러주시고, 이해가 되셨죠? 눌러주시고, 기존에는 이제 뭐 이렇게 뭐 문자 보내고 했어야 되는데 이런 거 이제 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그냥 눌러주시고 조인 채널 눌러주시고 저한테 입장 대기가 걸리거든요. 입장 대기가 걸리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끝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영상 댓글이나 그 영상의 정보란 참고하셔가지고 여기 링크 올라와 있으면은 이 링크만 클릭하고 조인 버튼, 그죠? 버튼을, 파란색 버튼을 클릭만 하시면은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